안녕하세요, 찰리입니다. 모던 워페어 3 crossplay 베타가 한창 진행 중에 있는데요. 베타가 진행되는 사이에 세기의 빅딜이 마무리되기도 했는데요. 바로 마소의 액티비전 블리자드 인수인데 오늘은 이 소식 포함해서 그간 있었던 콜옵 소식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crossplay 베타가 되면서 다양한 변경점이 있었는데요. 첫 번째로 오퍼레이터 가시성 개선으로 적 닉네임을 띄우는 조치를 하였습니다. 덕분에 1주차 베타보다는 가시성이 조금 나아지긴 했는데요. 다만 개인적으로 닉네임을 조금 더 진하게 표시해두던지 해서 색적을 좀 더 명확하게 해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택티컬 스탠스 상태에서 사격 시 발생되던 탄 분산이 모든 클래스에서 줄어들었고 1주차 베타에서 OP로 불리던 스트라이커가 데미지와 데미지 거리를 조정당하며 너프를 받았습니다. 조종해도 여전히 아픈 건 기분 탓? 슬라이딩 직후에 delay가 이전보다 줄어들고 슬라이딩 중에 시야 움직임을 이전보다 향상시켰다 하고 가디언의 체력과 지속시간이 너프되었으며 주요 거점에서 부활 시 작동되던 공중캠 과정을 없애 좀 더 빠르게 전투에 재투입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바스비를 사격했을 때 총알이 적 플레이어에게 제대로 도달하지 못하는 문제가 수정되었고 cutthroat 모드에서 다운 시 타이머가 10초에서 50초로 증가, 맵에서 발생되던 다양한 지형 뚫기를 수정하고 부활 직후 부자연스럽던 오퍼레이터 동작, 발생되던 다양한 충돌 문제도 수정이 되었습니다. 아직 수정되진 않았지만 작업 중인 문제로는 스폰이 중구난방인 문제, 가디언한테 당한 후에 HUD가 사라지는 문제, 오퍼레이터들이 수류탄 callout을 너무 외쳐대는 문제 등을 수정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체계화되지 않은 TTK도 조정을 해줬으면 좋겠는데 이 부분이 수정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1주차 베타부터 특정 무기는 TTK가 엄청 짧고 특정 무기는 TTK가 길어 형평성에 어긋나는 그림이 있었는데 이 부분을 바로잡아줘야 유저들이 교전하며 불합리함을 덜 느끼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다음으로 22년 1월부터 시작됐던 세기의 빅딜 마이크로소프트의 액티비전 블리자드 킹 인수가 한국 시간으로 13일 밤중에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Xbox 유튜브에 인수를 자축하는 영상을 올리기도 하였는데요. 마이크로소프트가 액티비전 블리자드 킹을 구입함에 따라 줄여서 액블킹의 게임들은 마소의 퍼스트 파티 게임들이 되었고요. 기대해볼 수 있는 변화로는 모던 워페어 3를 끝으로 플스 선행 베타, 플스 독점 오퍼레이터 팩 없이 모든 플랫폼이 동일한 콘텐츠를 가지게 되고 Xbox 게임 패스와 클라우드 게이밍에서 콜 오브 듀티 시리즈를 만나볼 수 있게 되며 더 나아가 닌텐도에서도 콜옵을 만나볼 수 있을 예정입니다. 아마 네이티브 버전을 제공한다면 스위치2부터 제공할 가능성이 유력하고요. 게임 패스 같은 경우에는 저번 영상에서도 언급드렸듯이 내년부터 추가가 이루어질 예정이고 Xbox 수장 필 스펜서가 발표한 성명문에 따르면 몇 달 내로 액티비전 블리자드 게임을 언제 게임 패스에서 이용할 수 있는지 발표한다고 합니다. 구작들 멀티가 살아나는 모습이나 2024년 콜옵은 게임 패스로 즐기는 모습을 기대해봐도 좋겠네요. 다음으로 PC버전 트레일러가 공개되기도 했습니다.
놈들 잘 잡으라고.
이대로면 다 죽어.
와처, 여기는 브라보. 목표를 확보했다.
영상에서는 캠페인 장면들과 PC 버전만의 기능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이번 베타를 플레이해보니까 모던 워페어2랑 비슷한 비주얼을 가졌음에도 프레임은 뭔가 더 안 나오는 느낌이 있던데, 일단 가변 shading 옵션을 켜서 어느정도 해결을 보긴 했는데 정식 출시 전에 좀 더 최적화를 진행할 필요성이 있어 보입니다. 모던 워페어 3가 발매되기도 전에 2024년 콜옵 정보가 추가로 유출되기도 했습니다. 그간의 루머로는 2024년 콜옵은 트레이아크가 개발하고 걸프전을 다룬다는 것이었는데요. 그라인드와 사격장을 포함한 멀티플레이어 맵, 좀비 모드 맵 이름, Dexterity라는 특전이 있으며 파쿠르 속도를 올려주고 이번엔 슬라이딩뿐만 아니라 다이빙할 때도 정조준을 할 수 있게 되고 낙하 피해를 덜 받는다고 합니다. 무기는 걸프전답게 M16, 아스발, AK-74, 콜트 723 등이 등장한다고 하는데요. 이번 모던 워페어 3 좀비 모드 개발에도 끌려나온 트레이아크인데 부디 지장 안 받고 걸프전 콜옵에서 멋지게 컴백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모던 워페어 3를 위한 anti-cheat 리코셰 업데이트는 11월 10일에 이루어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와는 별개로 1주차 베타에서 소수의 부정행위자에 대해 조치를 취했으며 crossplay 베타 역시 부정행위자가 감지되는 대로 처리할 방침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세기의 빅딜과 2주차 베타가 시작되며 어떤 점이 개선됐나 살펴보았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찰리였습니다.